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 에스디에스의 AWS SA그룹 이아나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생성형 AI 시대를 맞이해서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어떻게 구축하면 좋을지 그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제가 들었던 리테일 업계의 가장 인상적이었던 사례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 부모도 몰랐던 딸의 임신을 대형마트가 알고 있었던 타겟의 사례입니다. 혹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저도 추측을 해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타겟은 미성년자인 딸의 임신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객 데이터를 분석했기 때문입니다. 이 미성년자인 딸은 기존에 구매하지 않았던 어, 향기가 없던 로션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먹지 않았던 미네랄 영양제를 구매해서 먹으면서 이 타겟은 구매 패턴의 변화를 포착한 것입니다. 이런 고객분들에게 육아용품 할인 쿠폰을 보냈는데 이것을 본 아버지가 화를 내러 따져, 따지러 오셨던 거죠. 이 사례는 벌써 십 년도 더 된 사례입니다. 근데 지금 들어도 굉장히 이 사례 이상으로 생각되는 게 없을 만큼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사례여서 첫 번째 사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아마존에서 제시하는 예측 배송인데요. 아마존에서는 이미 삼 년 전부터 이 예측 배송이라는 개념을 실현시키고 있었습니다. 이 고객들이 다음에 무엇을 구매할지 예측을 한 후에 가까운 물류센터에 이 물건을 배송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매주 수요일에 우유를 구매해서 먹는 고객이라면 아마 화요일쯤에는 제가 먹을 우유가 저희 집 가까운 물류센터에 아마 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이미 리테일 산업에서는 오래전부터 고객들이 다음에 무엇을 필요로 할지 예측해서 마케팅에 활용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사례들을 통해서 어쩌면 이 리테일 산업이 궁극적으로 가지고 가는 목표는 어떤 고객이 무엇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를 마케팅에 활용했을 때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를 알고 싶어하는 게 아닐까라고 한번 나름대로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생성형 시대를 맞이해서 고객 데이터 플랫폼 구축 관점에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아젠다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retail 산업의 동향 및 기술 트렌드, 그리고 에스디에스가 제안하는 고객 데이터 플랫폼 구축 전략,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business value를 찾으실 수 있도록 활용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retail 산업의 동향 및 기술 트렌드입니다. 보통 이런 발표 자리에서는 초반에 많은 분들이 이 자기소개를 굉장히 재밌게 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번 이 장표에서 제가 그동안 수행했던 프로젝트 사례를 소개하면서 retail 산업의 과거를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어, 제가 원래 하고 있던 역할은 이 주로 오프라인이라는 공간 안에서 사용자들에게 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디자인해왔는데요. 어, 특히 이 retail 산업에서는 오프라인에서 마케팅을 많이 고민해 왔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보통 이제 기술들을 활용해서 고객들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활용하는 사례들을 호-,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사례는 벌써 십 년이 됐지만 이 실질적으로 오프라인 쇼핑몰에 방문한 방문객을 알기 위해서 이 고객이 누구인지 성별과 연령대를 수집한 데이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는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내 앞에 있는 고객에게 미리 사전에 정의된 마케팅 컨텐츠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렇게 정의한, 어, 컨텐츠를 통해서 아, 네. <laughs> 이렇게 정의한 컨텐츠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례는 이렇게 실질적으로 방문한 방문객이 누군지 알게 되었다면 이제는 이 고객들의 실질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가 무엇인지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취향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는 마케팅 채널로 사용 중이었던 디지털 키오스크를 활용해서 그들이 검색하는 터치 데이터를 추가로 수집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데이터를 수집해서 당시에 머신러닝이라는 기술을 활용해서 그들이 어떤 브랜드를 또 좋아하게 될지 예측을 해서 그 예측된 브랜드를 targeting해서 다시 마케팅에 활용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까지 내가 마케팅에 진심으로 노력을 했는데 정말 그 효과가 있었는지를 측정해 보고 싶었는데요. 어, 사실 지금에 와서도 오프라인에서의 마케팅 효과를 측정하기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당시에 제가 유동인구 수와 주목 시간에 주목을 해서 당시에 사-, 활용할 수 있, 있었던 기술, 와이파이 MAC address나 아니면 브이에이를 재활용해서 주목 시간까지 수집을 해서 이 마케팅 성과 측정에 대한 노력들을 시도했습니다.
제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고 나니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리테일 산업의 궁극적인 목표들과 뭔가 동일한 맥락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고객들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어, 활용을 하고 있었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현재는 어떻게 마케팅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 시장 동향을 살펴볼 텐데요. 저는 이 유통시장 규모를 정리하다 보니까 어, 특별한 키워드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시장은 바로 이커머스 시장이었습니다. 이 초기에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이십 점 이 퍼센트라는 놀라운 성장률을 보였지만 또 엔데믹 시점에는 팔 퍼센트대로 감소하는 아주 급변하는 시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이런 시장에 대응해서 리테일 산업에서는 이 엔데믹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전략을 수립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코로나 시대에 오, 그 주로 소비자들이 온라인 채널로 옮겨갔기 때문에 그들이 더 많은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서비스 영역을 확대를 통해서 사업화, 사업 모델을 다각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고객을 락시키기 위한 전략들을 수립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기존의 온라인 채널로 옮겨간 소비자들을 이제 엔데믹 이후에 오프라인으로 끌어내기 위한 공간의 역할 변화를 꾀하고 있었는데요. 앞서 소-, 소개해 주신 지에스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어, 거점 물류센터로서의 편의점으로서의 역할 확대를 꾀하거나 아니면 요즘에 주-, 가장 핫한 공간들 더 현대나 성수동의 팝업 스토어 같은 케이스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공간에서의 전략들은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공간으로 집객을 시키면서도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들에 대한 데이터를 추가로 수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또 하나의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코로나라는 키워드는 우리 소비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이 코로나는 저희가 다 집에서 아마 격리된 생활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생활들은 개개인들이 파편화된 시대를 맞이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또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달라져서, 어, 각 시간, 장소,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니즈가 존재하는 초개인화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또 시장 상황이 전반적으로 어려워지면서 우리들은 합리적인 소비를 꾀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취향이나 경험에 대해서 우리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 과감하게 투자하는 양면적인 소비 행태를 띄었고 이러, 이런 소비자들을 부르는 엠비슈머가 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파편화된 것뿐만 아니라 이제 시간도 파편화가 됐는데요. 이 사회적인 키워드, 분초사회라는 키워드와 또 우리는 시간을 아끼되 우리 소비에 대해서 실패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보 검색에 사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쏟고 있는데요. 그런 시간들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는 우리랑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대상을 쫓아서 함께 소비를 하고 싶어하는 ditto 소비를 하, 하는 행태들을 보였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유튜버, 요즘 유튜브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의 인플루언서들을 통해서 공동 구매를 하는 형태, 아니면 또 그 영화나 미드 같은 컨텐츠를 통해서 좋은 장소를 봤을 때 갑자기 꽂혀서 여행을 가는 케이스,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ditto 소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초개인화라는 키워드가 등장했는데 이제 리테일 산업에서는 이런 키워드를 마케팅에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사례는 오늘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커스텀미 플러스라는 아모레퍼시픽에서 출시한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이 고객들의 피부 이미지를 딥러닝한 데이터와 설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만 개 조합의 에센스 중에서 개인별로 고객 맞춤형 화장품을 추천해 주는 겁니다. 이 최근에 아모레퍼시픽은 이 뷰티 디바이스까지 이 전략들을 확대시켜서 이 시간대 그 당시에 그 순간에 나에게 맞춘 그 케어 서비스라던가 색조 톤을 만들어주는 등의 서비스 확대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스티치픽스라는 패션 업계의 넷플릭스 브랜드입니다. 고객들의 신체 프로필 데이터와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상품과 구매 관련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해서 에이아이 스타일리스트가 일 차로 옷을 추천해주고 최종 다섯 벌을 골라서 마음에 드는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배송을 시켜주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또 한 번 공감할 수 있는 것이, 아, 이미 리테일 업계에서는 고객들의 데이터를 통해서 어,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노력들을 볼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의 사례를 보면 빅데이터 분석이나 에이아이와 같은 기술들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가장 핫한 기술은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의 대표적인 use case는 RAG 검색이나 multimodal 서비스, 문서 작업 등 여러 가지 use case들이 존재하지만 이 리테일 산업에서 특히 특화된 use case로 사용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고객들이 질문을 하고 이 기분과 질문을 분석해서 구체적으로 답변을 해주는 대화형 챗봇 서비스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마케팅 문구를 생성해주는 에이아이 카피라이터로서의 기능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상품을 추천해주는 큐레이터 서비스들이 그 주된 use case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retail 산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오늘 오셨다면 이런 use case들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어떻게 이 생성형 에이아이 좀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소개하거나 피오씨를 위해서 많은 고객사분들을 만나봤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제-, 생성형 에이아이가 기술이 뛰어난 것에는 모두들 공감했지만 이 우리 기업만의 특별한 use case를 찾지 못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희가 비율로 따져봤을 때는 육십사 퍼센트에 해당했는데요. 이런 고민들을 만약 하고 계신다면 저희 삼성 에스디에스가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가장 핫한 기술은 생성형 에이아이지만 어, 앞으로 어떤 기술들이 더 추가로 나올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객, 그리고 고객 관련 데이터인데요. 이런 것들을 잘 수집해서 분석, 활용할 수 있도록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안을 드립니다. 이 에스디에스가 제안하는 offering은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Planning, Plug and Play입니다. 이 Planning and Plug에서는 고객 데이터 플랫폼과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설계하고 구축하는 단계고요. 플레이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운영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offering에 대해서 저희가 각각 전략을 수립해 봤는데요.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lanning 단계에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고객 데이터인데 고객 중심으로 데이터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잘 수집했다면 이제 분석을 누구나 잘 할 수 있도록 맞춤형 환경을 구성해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운영 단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데이터 분석된 결과를 사용할 수 있도록 유연한 사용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고객 중심으로 데이터를 구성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게 삼백육십 도 view 관점의 고객 중심 데이터 구성 매핑판 체계입니다. 어, 사실 이 개념은 지금 막 핫하게 등장한 건 아니고 이미 존재했던 거죠. 다만 기존에 여러분들이 수집을 하셨던 데이터들은 아마 정형화된 데이터, 주로 고객이 직접 입력한 신상 정보나 구매 관련 데이터들을 보실 수 있었을 건데요. 이제 이 모델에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면 심화된 정보까지 추가로 수집이 가능합니다.
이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능 때문인데요. 사실 이 앞서 간략하게 소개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것처럼 이 이미지나 사운드, 더 다양한 데이터의 범위를 확장해서 수집 분석이 가능하고 또 하나는 자연어 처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데이터 증강이 가능해서 기존에 수집되지 못했던 그런 데이터들 생성형 에이아이가 추가로 생성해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 고객 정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고객 설문 기반 데이터의 정보들을 수집해 왔다면 이제는 개인별로 예측해서 추가된 정보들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뭐 퍼소나라든가 라이프스타일, 취향, 성격, 그리고 이런 다양한 맥락이나 성격, 캐릭터 등을 추가로 수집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기존의 캠페인 반응에 대한 분석 데이터들도 고객 중심으로 아마 수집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과거에 일정 기간의 분석들을 주로 활용하셨다고 하면 이제는 실시간으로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 자연어 분석 때문일 텐데요. 이 실시간으로 캠페인 반응을 올리시는 것은 주로 에스엔에스나 여러분들이 구매 리뷰 등을 남기는 형태로 아마 포스팅이 되고 있을 건데, 이런 데이터들을 수집함과 동시에 함께 분석이 가능할 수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몇 가지 소개해드린 새롭게 수집될 수 있는 데이터들은 사실 기업 관점에서는 훨씬 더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데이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정교하고 개인화된 마케팅, 즉 초개인화 마케팅에 한 단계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데이터를 잘 수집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데이터를 분석해야 되는데요. 사실 데이터 분석하면 이 누가 주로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기본적으로 제가 듣기에는 주로 약간 데이터 분석 전문가, 박사급 인재들 이런 분들이 주로 하는 영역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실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비즈니스를 분석하는 분들, 마케터들, 그리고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하시는 분들까지 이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다양한 니즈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사용자별 맞춤형 환경을 구성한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빅데이터 분석을 주로 하는 데이터 분석가 일의 경우에는 뭐 이엠알 솔루션을 활용한다거나 에이아이나 머신러닝을 위해 분석하는 분석가 이의 경우에는 SageMaker 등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으려고 한다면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접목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저희는 그 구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솔루션이 세 가지를 꼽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이 Redshift 솔루션입니다. 이 데이터를 zero 이티엘 환경으로 구현하면서 훨씬 더 빠르게 데이터를 준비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솔루션을 활용하면 그런 비즈니스 insight를 조금 더 빨리 얻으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SageMaker JumpStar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우리 기업에서 지금 당장 원하는 요구사항들을 간단한 질문과 응답 형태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edrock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원하는 use case를 적용해서 데이터 분석과 연계해가지고 모델 fine tuning을 통해서 어, 원하는 insight를 얻으실 수 있는 좀 더 깊이 있는 어, 영, 그 insight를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그 데이터 분석까지 잘 했다면 이 분석된 결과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시각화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대시보드 화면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분석된 결과들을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카탈로그 기능도 함께 제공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용을 하려면 저희는 대화형 인터페이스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기존의 수집 단계에서 이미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질문하는 자연어 형태의 질문에서 즉각적인 응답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나 많은 그 맞춤형 리포트들, 윗분들이 이 성과 분석 리포트에 대한 요구사항이 많으실 걸로 생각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표준화된 template이나 인포그래픽 형태를 활용해서 맞춤형 리포트 생성도 가능해집니다. 제가 기존의 CDP 모델에 생성형 AI 기술을 더해서 좀 더 고도화된 CDP 모델을 제안 드렸는데요. 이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 본다면 여러분들이 고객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데이터 구성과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스펙트럼을 가진 사용자들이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환경을 기반으로 디지털 마케팅 성과를 창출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쉽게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비즈니스 의사결정이 조금 더 빨라질 것으로 기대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기존의 CDP 모델에 생성형 AI 모델을 덧붙여서 저희가 에스디에스가 제안하는 AWS 솔루션을 활용한 참조 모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산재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Kinesis나 Airflow와 같은 수집 솔루션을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이 분석하실 수 있는 단계로 저장되어야 하는데요. 클렌징이, 클렌징 과정을 거쳐서 마트화를 시켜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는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목적에 따라서 뭐 Bedrock이나 SageMaker 같은 솔루션을 활용해서 분석을 꾀한다거나 아니면 바로 마케팅에 활용하실 수 있도록 Personalize라는 솔루션으로 보내질 수 있습니다. 또 간단하게 모니터링 해보신다고 하면 QuickSight 같은 솔루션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씨디피 구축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말씀드렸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비즈니스 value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여기서부터는 어, 운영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사실 여러분들의 몫이 더 커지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value를 찾아보실 수 있도록 비즈니스 활용 시나리오 세 가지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customer profiling 부분입니다. 기존에 이 데이터를 분석해서 사실 퍼소나를 많이들 그려보셨을 것 같은데요. 특히 보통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나 마케터 분들이 이 퍼소나 생성 부분을 직접 작성하셨을 걸로 예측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런 스타일 세터형이라고 보이는 이런 이름부터 이 아래에 지금 요, 그 요약 집계된 데이터들, 그리고 기존에 수집할 수 없었지만 추가로 수집된 데이터들의 증감까지 모두 생성형 에이아이가 퍼소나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된 퍼소나는 이제 개인별로 수집된 데이터와 특성을 매핑해보고 어, 더 다양한 퍼소나를 비율별로 매칭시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들의 데이터에 이제 개, 개인별로 context가 이제 상황이 꽂힐 텐데요. 이런 부분들을 합쳐서 더 적합한 컨텐츠를 context, context에 맞게 추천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초개인화 마케팅 시나리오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앞서 설명드린 고객 프로파일링 기반으로 타겟팅된 메시지를 생성형 에이아이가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별화된 경험을 여러분들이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그려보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것은 저의 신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디지털 트윈 환경에서 이제 가상 피팅을 해보는 겁니다. 기존에는 이제 유형화된 가상 피팅이었다고 하면 이제는 실질적 저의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그 기존에 구매했던 상품과 매칭을 해본다거나 아니면 제가 구매하는 제품에 대해서 수선이나 더 나아가서는 맞춤형 제작까지도 여러분들이 그 확장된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에스엔에스나 디지털 채널의 구매 리뷰 같은 분석을 통해서 조금 더 잘 맞는 마케팅을 유도해 볼 수 있는데요. 뭐 upselling이나 cross-selling 같은 것들도 유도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단편적인 시나리오도 좋지만 이 고객의 end-to-end journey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특히 온오프라인의 통합 경험 제공 시나리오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좀 쉽도록 온라인 채널을 주로 사용하는 엠지세대와 오프라인 채널을 사용하는 오팔 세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이 기존의 엠지세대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채널이 주 활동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온라인 채널의 경험을 강화시킬 수 있는 서비스들을 그려보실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기존에 정형화된 카탈로그를 일괄 발송했다면 이제는 개개인별 맞춤형 카탈로그를 통해서 정기 구독을 해주는 서비스를 한다거나 ditto 소비를 촉진시킬 수 있는 유사한 퍼소나의 구매 후기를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가능해질 걸로 보입니다.
또 매장 픽업과 같은 서비스들을 제공함으로써 오프라인 채널로서 유도를 하고 또 마지막에 이 오프라인에 왔을 때는 온라인에서 관심 있게 봤던 상품들에 대해서 체험을 시켜준다거나 브랜드 스토리를 전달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이 오팔 세대의 경우에는 이 오프라인 채널의 주 활동 영역인데요. 보통 이 공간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사실 매니저잖아요. 그래서 매니저들을 코칭할 수 있는 코칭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고 또 오프라인에서 관심 있게 봤던 상품들의 할인 쿠폰을 제공해 줌으로써 이 온라인 채널의 그 아예 사용자 경험이 없던 사용자들에게 경험을 확대시켜 줄 수 있는 전략들을 여러분들이 펼쳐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시나리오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일단 각 채널별로 몰입도를 강화시키고 또 크로스오버에서 그 다른 채널로 유도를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 또 그런 채널을 크로스오버 했을 때 온오프라인 데이터 통합을 통해서 좀 seamless하게 사용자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매장과 고객 간의 신뢰도가 좀 향상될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한번 이상적인 시나리오를 그려봤습니다. 마지막은 성과 측정 부분인데요. 기존에 여러분들도 아마 정형화된 성과 분석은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뭐 에스디에스도 사실 관계사 프로젝트 수행 경험을 통해서 많은 에셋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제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실시간 성과 분석까지 가능해집니다. 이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아마 비정형 데이터까지 수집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우리 브랜드의 고객 평판은 어때? 라는 단순한 질문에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인포그래픽을 활용해서 분석 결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 어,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value를 찾을 수 있도록 기대 효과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한 번 더 정리하는 자- 어, 장을 어, 가져봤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채널인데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여러 종류의 채널을 통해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또 이를 즉각적인 마케팅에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긴밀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고객과 신뢰도를 쌓아갈 수 있는 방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consumer 입장에서는 사실 전반적인 쇼핑 경험이 어, 만족도가 증대될 걸로 기대가 되어지는데요. 온오프라인의 통합 경험을 제공받거나 이 context에 맞는 맞춤형 컨텐츠를 제공받음으로써 이 정보 검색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는 기업이나 마케터 입장에서는 사실 더 많은 데이터 분석가들이 이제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 다양한 관점의 인사이트들이 도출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인사이트들을 통해서 데이터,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좀 가속화될 수 있고 또 고객에 대한 이해도가 증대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마케팅 시나리오를 통해서 좀 매출 증대를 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CDP 모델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결합한 이 offering을 제시해 드렸는데요. 저희는 기존의 CDP 모델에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실 수 있는 use case를 발굴한다거나 여러분들 기업에 맞춘 요구사항을 반영한 모델 fine tuning 과정을 지금 플러그 단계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플레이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초계이나 마케팅을 구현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함께 그려드리는 작업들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에스디에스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삼성 에스디에스는 여러분들의 생성형 에이아이의 전략 파트너로서 이 진단 및 컨설팅부터 migration, 구축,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까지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AWS SA 그룹에서 지금 나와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에스디에스에는 AWS 관련 전문 부서가 있습니다. 어, 저를 포함한 뭐 컨설턴트, architect, 실행 인력들이 다 어, 백오십 명 규모로 이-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고, 사실 기존의 삼성 SDS 하면 다양한 업종의 프로젝트 수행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히 오늘 이 세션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에스디에스가 유통 retail 산업에도 굉장히 진심으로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감사드립니다.